안녕하십니까. 통하는 짧은 수어 서른여섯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의 첫 문장은 이 커피메이커는 공간 절약형이에요. 여기서 어떤 부분이 나오냐면 공간 절약형, 공간 절약형. 우리가 공간에 대한 부분을 얘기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. 이 소파는 공간을 많이 차지해요. 또는 공간을 절약하는 제품이다. 이렇게 얘기해요. 공간을 쓰죠. 근데 수어에서는 그 물건의 크기에 대한 것들을 얘기합니다. 그래서 이 커피메이커는 공간 절약형이다. 자, 이것이 슬림하다라고 할 때는 수어는 기준이 있어야 돼요. 기준. 그래서 커피 기계 보통 이거는 좋아 또는 딱 맞아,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공간 개념보다도 이 기기가 얼마나 슬림한가, 작은가에 초점을 두어서 수어는 표현합니다. 그래서 이 커피 기계 이거는 작어. 음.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좋다하고 이거 하면 딱 잘 어울린다, 안성맞춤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. 만약 공간 절약형이라 우리 집에 잘 맞아 그러면 내 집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이 침대는 공간을 많이 차지해요. 역시 공간이 넓다라기보다도 침대 자체가 너무 커 라는 의미로 쓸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침대가 보통 보통 요 정도. 근데 이거는 그래서 맞지 않아. 맞지 않아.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어, 일반적으로 우리가 공간을 많이, 많이 차지한다 라는 개념보다도 이 물건이 크다 작다, 좀 더 정확하게 해서 일반적인 크기가 이런데 이게 더 커, 이게 더 슬림해, 이런 표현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 오늘의 두 문장 이렇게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